받은 조국 장관 동생은 구속이 되지 않냐는 거예요.
정지훈이 지금 수신으로 잘난 체 하지 마.
아, 그러니까 그거 아시겠지만 그, 그 깃털은 깃털만 남고 목숨은 지금 불구속 아닙니까?
난 내가 난 내가 아직 수신자야. 아, 근데 너는 분명히 하얀색 라인 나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부 언론에 보면은 신부를 또는 구속되었는데 신부를 시킨 주인은 불구속이냐 이런 얘기가 있는 것이죠.
오더 순차로 하는 사람을 집회를 모으겠다고 사람 쫙 나와 해서 불러 모은 건 맞는데 우리가 집회를 모아봐야 해주지 않겠다.
지금 그 일반적으로 이제 배임 수재라는 것은 사적 뇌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프리카 티비 애들 많이 모아봐야 해주지 않겠다라고 분명히 그랬잖아.
어, 사실 이 공직자 같은 경우에 뇌물을 받으면 벌금도 없고 그대로 법정 구속입니다.
이게 다 너 세금이긴 한데 우리가 벌금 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사기라고 하지만 다른 것이 아니고 학원입니다.
그치. 박정희 때처럼 네가 내야 되는 거지. 이 정도로 답답해야 하는 서울대 졸업자들이 많아.
학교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대부분 학원 그 애들 그 등록금뿐만 아니고 국가에서 대는 이 많은 돈을 가지고 운영되는 것 아닙니까?
왜? 순서정연하게 하기로 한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제목이 중요하잖아. 조국 여동생이라고 했던 손정현 죽이지 말라고.
그렇다고 하면은 배임 수재 같은 경우에는 그 법정 형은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 년 이하의 벌금인데 법정 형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영자가 오늘 아침에 탄원서 하나 더 보낸 거. 손정현을 입건시키자.
그렇다고 하면은 어떻게 검사라고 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는 불구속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는 누구나 구속 이유를 들어서 불구속을 한다는 것은 네.
네. 언니 근데 내가 아닌 게 맞아. 이거보다 언니가 나 입건시키자 하는 것처럼 나도 언니를 입건시키자 해도 되는 거잖아. 어, 이게 너무 재수없어.
이것은 제가 법정에서 제가 법정에서 지금 충분히 응한다.
왜냐면 너는 형사도 아니가 고발이 먼저인데 탄원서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재수없어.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탄원서 아무나 쓰는 거 아닌 거 알지?
법원이 조국 장관 동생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하니까 검찰에서 반박문을 냈어요.
이겁니까? 그래. 아니야? 탄원서는 의원이나 쓰는 거야. 의원이나. 학생 회직 사람이나.
뭐라고 냈느냐.
아니야? 법을 바꾸자는 얘긴데?
동생이 어제 영장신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영장신문 포기하고
탄원서는 법이나 바꾸는 얘기야.
불구속돼서 서울로 법원에 끌려왔는데 영장신문까지 포기한 사람, 그리고 지금 최 변호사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금품수수 혐의로 모두 구속된 점.
무슨 웃기고 있어. 고발. 노무현님이 나와. 정리. 나는 안 가. 너나 가.